엄마, 이게 그림이래.
음.
오, 역시 매니저는 오는군. 헛스슥슥슥슥슥. 어제인가 어저께인가 그리던 이 바다를 다 그렸어요. 매니저가 많아질 것 같네요. 매, 매니저가 많이 되더라고요. 로켓 눌러서 매니저를 구합시다. 나 지금 확성기 있나? 네 명까지 되던데. 아, 막, 어, 네 명까지 되던데.
못 먹었다고. 그래서 학교에서 점심 먹고 끝냈단 말이야.
너 아까 라면 갖고 가서 뭐 했어?
라면 그리고 끝. 이래 두고, 그리고, 그리고, 공도 굽고,
국민 여러분께 송스럽게 사과드립니다.
그리고 엄마 기억을 해내라 해놔서
성실하게 조사에 임하겠습니다.
그리고 초콜릿하고
오케이.
양이쪽을 삼겹살을 양이쪽을 나눠 먹었고
여기에서 내 거 확성기 뜨나? 아, 까비. 못 보네.
드려볼게요.
아, 엄마.
안녕하세요. 매니저 뽑습니다.
다 떨어졌어, 엄마.
근데 매니저 하시려면 제가 방송할 때 좀 들어오셔야 되는데 괜찮죠?
내 진라면 매운 거 하나도 안 떨어졌지 않아?
안 돼, 내 인기가 엄청나게 적다.
음.
네, 그럼 해드리겠습니다. 음, 일단 팔로우 좀 할게요. 팔로우 하세요, 팔로우. 팔로우, 팔로우. 쓱. 팔로우 해주세요. 팔로우 하셔야 합니다. 팔로우 하고 오세요.
하나하나까지도 여러 의미를 부여하게 되는데 송구하다가 죄송하다랑은 좀 뉘앙스가 다르지 않느냐 이런 시각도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.
Follow go go.
예.
했어요? 어, 했다. 매니저이며. 나갔다 와보세요. 나갔다 오시면 됩니다.
메시지 대상이 좀 넓어진 건가요? 예. 예.
찌오지오님 안녕하세요. 아, 매니저 하시려면은 제 방송 많이 들어오셔야 합니다. 팔로우 하셨죠? 팔로우, 팔로우 하세요.
예.
팔로우 하고 오세요.
오늘 상황이 자택으로 돌아간 날과 여러 가지가 많이 바뀌었습니다.
하면 말했어요. 했나?
일단 입고 있는 옷이 같은
팔로우 안 하시면은 매니저 안 돼요.
지지자들에게 손을 흔드는 모습도 거의 좀 데자부 같다 이런 얘기도 예.
어? 잠만. 로우능광?
예. 어떤 게 달라졌습니까?
어? 나한테도 로우능광 있는데. 안 기모띠. 추천 감사합니다.
어, 그 얘기는 안 하실 줄 알았어. 그러니까 그냥, 어, 그냥 성실하게 조사받겠다. 그 정도 얘기를 하고 알았는데, 그 어찌됐건 사과 내놨다라고 하는 거고요.
로켓 꾸꾸! 지금 몇 등이지?
그리고 저는 뭐 표정이라든가 검찰청에 들어가는 모습 뭐 이런 것들 다 보셔서 아시겠지만, 어, 모르겠어요.
예.
복장은 그렇게 전투복이 적이었는지 모르겠지만, 어, 전체적인 말 톤이라든가 또 표정 이런 것들로 봐서는 어, 지금 검찰에 대해서 어, 상당히 어, 뭔가 협조적으로 지금 보이려고 애를 쓰는 어, 그런 모습의 박근혜 전 대통령이었다.
예.
그리고 사실은 오늘 어쩌면 정치적으로 강한 발언이 나올지도 모른다라고 일부에서 관측하기도 했지 않습니까?
내 방송 어딨어?
저도 그 가능성도 일부 좀 남아있다라고 결백을 호소하거나 아니면 좀, 어,
결백을 호소하는.
에라 모르겠다.
뭔가 강한 메시지를 이제 주거나 이제까지 그래왔듯이. 그런데 그런 건 없었다라는 거죠.
앙 육렙디.
그런 부분을 우리가 종합적으로 좀 본다면 전체적으로
나이 알려주면 안 돼요.
차원이 있다.
최 교수님 어떻게 보십니까?
저는 그 반대로 생각합니다.
예.
반대로 생각하는 부분이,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께서 오늘 국민에게 송구하다, 수사에 성실히 임하겠다, 이 이야기는 검찰 수사 상황에서는
자, 그럼 한 명, 두 명만 더 뽑아야 되는데.
똑같은 얘기고, 앞서 우리 신지호 의원께서 말씀하셨지만 송구라는 단어는 일 차 담화와 이 차 담화에도 송구라는 단어가 다 들어있습니다.
예.
그 이 차 담화에 보면 검찰 수사에 성실히 임하겠다, 그리고 특검 수사까지 자기가 기꺼이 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런 맥락을 본다고 한다면 오늘 지금 송구하고 이 검찰 수사에 성실히 임하겠다는 것 자체는 일종의 검찰의 수사에 받는 일종의 통과 의례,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.
예.
그렇다고 한다면 사실상 국권을 한 것이 아니라, 저는 이 말을 하지 않음으로써 혹 그 말을 해서 이렇게 정치적 메시지를 던지기보다는 말을 아낌으로써 상당히 전달하고자 하는 바가 있었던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
예.
저는 박근혜 전 대통령 입장에서 본다고 한다면 뭐 죄의 유무죄 그리고 또 이 형량의 경중 이런 부분도 상당히 중요할 수 있겠죠. 그러나 박근혜 전 대통령 입장에서는 주어진 자신에게 피해자라고 생각하고 있기
네, 전 어린, 어립니다.
예.
때문에 이 부분은 정치적 박해라고 생각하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단호한 결기로 검찰 수사에 임하겠다는 그러한 의지를 이
아, 매니저 좀 더 뽑아야 되는데 그냥 해야겠다.
근데 갈색 옷을 입은 거에 대해서 여러 시각이 나오고 있습니다.
자, 그럼 게임 방송으로 만나도록 열 살 이상?
청와대 한 관계자는 지금 이 상황이 입을 옷이 저것밖에 없는 게 아닌가 하면서 또 안타까움을 느꼈다고 그러고요.
네.
어떤 분들은 전투복이기 때문에 검찰에 상당히 좀 결기를 보여주는 게 아닌가 이런 시각도 있는 것 같고요.
근데 진짜
아, 몰라요, 그냥.
예.
<laughs>
중요한 갈색을 입어야 되거든요.
전 모르는 것.
색깔 때문에.
<laughs>
예.
근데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
어쨌든 리방 할게요.
검찰을 자극시키지 않으려고.